안녕하십니까, 다솔의 난차사 TV입니다. 오늘은 11월 28일 화요일입니다. 다솔의 난차사 같이 한번 산채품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나름대로의 종자목인데 다솔의 난차사 두 달 옆옷에 사는 이후 좋은 종자로 고객들과 시청자 여러분과 접하기 위해서 아끼는 종자들 내다분 내봅니다. 세 화분은, 두 화분은 산채 생강근이고 두 화분은 생강근에서 1년, 2년 배양된 안정된 난초들입니다. 첫 번째 1번, 며칠 전에 산채된 광엽의 후육에 도화목 성질을 지닌 엽성으로 선반중투입니다. 이렇게 들었고요. 이렇게 들었습니다. 형태가 도화목 형태를 지닌 활처럼 휘어진 그런 엽성입니다. 기부 쪽에서 위쪽으로 퍼지면서 활처럼 휘어진 그런 선천성 선반중투입니다. 두 번째 상품은 단엽성의 백색 선천성 호피반입니다. 깔끔한 생강근에서 올해 한 촉을 잘 받았습니다. 무늬는 산채초보다 다소 약하지만은 아주 귀한 기품 있는 그런 나만의 종자목 백색 호피반입니다. 세 번째 상품은 예전에 아주 멋진 종자로 나왔던 입변중합의 종자인 생강근 중투호입니다. 세월이 흘러서 귀한 종자가 하나 산채되었습니다. 예전보다는 농모자는 조금 약하게 나왔습니다. 생강근 입변 황중투 남아있는 난초로 하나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상품은 네 번째 상품은 생강근 출발의 세 쪽짜리 환엽 서반입니다. 생강근을 산채해서 집에서 분해서 2년을 촉을 두 개를 받은 세 쪽짜리 환엽 황색 서반입니다. 안정된 서반으로서 키울 수 있는 종자목입니다. 이렇게 내화분 개성지고 알찬 종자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하나분씩 자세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은 며칠 전 산채된 도화변 성질의 잎을 가진 입변 3반중투입니다. 산채 생강근이고요. 아주 실하게 나왔습니다. 재목이 될 수 있는 형태의 건강한 형태로 나왔기 때문에 종자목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잎 길이는 18.5에 잎 넓이는 9mm 나옵니다. 상당히 준수한 형태의 산채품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신경을 써가지고 산채를 했기 때문에 생강 한 개 떨어진 거 없고 뿌리 한 개 상한 거 없습니다. 뿌리가 상할 수 있는 곳은 산채한 날 깨끗하게 소독하고 도포를 해놨습니다. 밸브 상태 아주 좋고요. 무늬 한번 보실까요? 첫 떡잎에도 무늬가 들었고요. 본잎 무늬가 이렇게 잘 들었습니다. 두 번째 엽성의 무늬도 이렇게 잘 들었습니다. 세 번째 엽성도 무늬가 조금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다섯 번째는 조금 약합니다. 그리고 떡잎을 내재한 엽성수가 5입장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웅장하면서 건강한 난초로서 무늬가 멀리서 봐도 훤하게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약간 잎이 틀어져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하영을 기대할 수 있는 두아목 성질의 엽성입니다. 나만의 난초로서 많이 생산되고 배양된 명명품보다는 더 개성이 있죠. 종자성도 아주 멋지고 엽성도 아주 좋습니다. 생강근 도화목 성질의 입변 3반중투 판매 가격은 30만원입니다.
이만한 재목을 본다는 게 정말 힘듭니다. 우리 산채 10번, 20번 가도 이런 난 한번 보기 힘듭니다. 저도 전문적으로 산채를 다니지만은 경비와 다른 소모를 해가지고 한 달 내도록 다니도 이런 멋진 난초는 1년에 한번 볼까 말까 합니다. 정말 건강하고 웅장하면서 무늬도 화끈하게 잘 들었습니다. 보너스로 엽성이 약간 두화목 성질의 엽성을 가지고 있는 산채품으로 아주 건강한 난초입니다. 1번 생강근 광엽의 입변 두화목 선반중투, 판매 가격은 30만원입니다. 두 번째, 생강근에서 한 축을 받은 단엽성의 백색 호피반입니다. 선천성 계열의 무늬고 산채 이후에 한쪽을 받았고 뿌리도 잘 내렸습니다. 분에서 안정되어 있는 걸 오늘 뿌리 보여준다고 분을 틀은 상태입니다. 뿌리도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흙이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초세도 좋고 무늬도 좋고 엽성도 좋습니다. 무늬는 선천성으로 이렇게 기부에 드러나는 형태로 출하하는 종자인 것 같습니다. 단엽성은 입변 백색 호피반, 잎길이는 6.5cm에 잎넓이는 5.5mm 나옵니다. 정말 나만의 개성진 종자목입니다. 잎도 아주 두꺼운 후육입니다. 아주 건강하게 배양이 잘 되었고요. 한쪽을 지역에서 나오는, 저희 지역에서 나오는 산채품을 한쪽 받은 겁니다. 생강근에서 산채품을 이렇게 한쪽 받은 겁니다. 2번 단엽성의 입변 백색 호피반, 판매 가격은 45만원입니다. 나만의 난초로서 개성진 호피반을 소장하거나 배양하고 싶은 분은 선택해도 좋을 상 싶습니다.
뿌리도 좋고 밸브도 좋고 엽성도 좋고 무늬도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배양되어 차세대의 종자목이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난초입니다. 2번 단엽성의 백색 호피반, 판매 가격은 45만원입니다. 3번 생강근의 입변 중투호입니다. 9월 1일날 산채됐고 그 이후에 생강근을 잘 배양에 들어가기 위해서 생강근을 잘 자르고 철사로 뿌리를 안정되게 분에 맞게 잘 휘어서 심어놨더만은 안정이 잘 되었습니다. 요거는 산채시 떡잎이 부엽에 묻혀있던 것 끝이 조금 말란 상태 외에는 상태는 100점입니다. 밸브 많이 익어 있는 상태이고 초세 볕을 많이 보아서 까랑까랑한 엽성으로 안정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종자는 중합 중투의 형태로 산채가 옛날에는 되었습니다. 요즘은 이 밭에가 몇 년에 한 번 하나씩 이렇게 종자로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한때는 제가 한 촉에 1000만 주고 샀습니다. 이 종자. 불과 몇 년 안 됐습니다. 한 10년. 근데 아주 귀한 개체가 나와서 제가 다시 입수를 했습니다. 탄탄하고요. 엽성도 예쁩니다. 변도 잘생겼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너무 강건합니다. 어린 쪽이지만은 강건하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생강근 쪽입니다. 나만의 난초입니다. 누구에게도 없는 난초입니다. 개성진 생강근 중투호를 원하시는 분은 3번을 선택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잎 길이는 8cm에 잎넓이는 5.5mm입니다. 뿌리 가닥수는 3가닥, 4가닥입니다. 5가닥입니다. 총 5가닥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생장점 다 살아 있습니다. 엽성, 무늬, 색깔, 건강상태 아주 좋습니다. 세 번째 상품 입변 황중투 생강근, 판매 가격은 25만원입니다. 나만의 난초로 배양하시고자 하는 분들께 권해드립니다.
나만의 난초입니다. 생강근이고요. 산채품입니다. 3번이었습니다. 4번은 생강근 출발의 환엽 극항 서반입니다. 이 난초 지역 선배가 산채했을 때는 너무나 좋았습니다. 그리고 분에서 두 촉을 받아가지고 종자가 타지 않는 것, 그리고 안정된 무늬를 지닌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뿌리 상태도 나름대로 아주 건강합니다. 좋은 편이죠. 깔끔하고 번식 상태 좋습니다. 입변 한엽서반 생강근 출발. 잎 길이는 15cm, 잎 넓이는 8mm입니다. 뭐 쪼개진 난초를 하시든지 아니면 생강근을 하시든지 나름대로 다 난초들 특징이 있습니다. 이 밭의 성질을 이야기하면 참 이 난을 가포장하는 것 같아도 종종 이 밭에서는 소심을 피우는 서가 나왔습니다. 서반이 나왔습니다. 소심이 아닌 것도 있었기 때문에 그걸 잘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4번은 판매 가격은 10만원입니다. 10만원이고요. 다시 전체적으로 한번 더 볼까요? 오늘은 분을 다 털어서 생강근과 개성진 형태의 생강근이라는 것 자체와 그리고 종자가 좋다는 것, 그리고 뿌리가 좋다는 것을 확인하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산채 생강근 강엽의 입변 두화목 선반중투. 두 번째, 생강근에서 한쪽 받은 단엽성의 입변 백색 호피반. 세 번째는 입변 중합밭에서 놓은 생강근의 입변 중투. 네 번째는 생강근의 환엽서반입니다. 귀한 산채품들입니다. 요즘 원체 산채품 자체가 안 노는 시대입니다. 나름대로 광엽의 선반중투, 단엽성의 입변 백색 호피반, 그리고 입변 중투, 그리고 환엽서반.
제각기 개성이 넘치는 난초로서 나만의 난초로 공략해 볼 수 있는 그런 건강한 난초들입니다. 자세히 보시고 원하시는 상품이시면 다솔의 난차사로 연락 주십시오.